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조금 더 캐주얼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또 만 명이 넘은 지가 좀 됐잖아요. 구독자 이벤트를 좀 같이 준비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음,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 시작! 시작! 시작합니다. 출발! 첫 번째 룩은 조금 러블리하면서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잠깐만, 첫 번째 룩을 위해서 내가 준비를 해야 돼. 머리띠 하나 해주고 짠! <laughs> 제가 요즘 너무 또 좋아하는 셔츠에 베스트 그리고 롱 스커트를 함께 매치한 약간 클래식하면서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의 룩이에요. 또 이런 헤어밴드 또 요새 유행이니까 이런 밴드 하나 딱 해주고 스트라이프 셔츠에다가 그레이 컬러의 아가일 패턴이 들어가 있는 니트 베스트를 입어줬어요. 사이즈가 우선 조금 루즈해요. 어깨 살짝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길이감이 우선 너무 길지 않아가지고 셔츠를 꺼내놓고 저처럼 이렇게 입어도 너무 괜찮죠? 또 엄마들은 롱스커트 좋아하잖아요. A라인으로 빠진 울 스커트예요. 너무 편해. 제가 입은 사이즈가 지금 스몰인데 넉넉하게 여유 있게 잘 맞거든요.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이감도 아주 딱 좋아요. 힙이 너무 커 보이지 않으면서 라인이 싹 이렇게 예쁘게 싹 삼십 대 언니가 입기에도 너무 괜찮은 음, 조금 숏한 느낌의 아우터를 한번 걸쳐볼게요. 뚜루루루루루. 이 후드 숏 코트거든요. 너무 귀엽다. 되게 여유 있는 핏이에요. 소매통이 굉장히 여유가 있죠. 두꺼운 니트를 입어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렇게 주머니에 또 손 넣어주면 너무 귀여운데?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의 약간 몸이 베베 꼬여지는 <laughs> 지퍼를 잠그고 이렇게 목까지 여밀 수 있는 코트거든요. 여기 전 치마를 입었지만 바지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약간 이렇게 손을 모으게 되는 이 주머니도 조금 크게 빠졌어요. 그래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나는, 돌아볼까요? 띠리리리리리. 또 대학생, 대학원생, 직장인 모두 쉽게 접할 수 있는 룩이기 때문에 어, 이 지퍼가 이 중간부터 되어 있다. 잠그면 약간 이런 핏? 이 정도고, 이렇게 단추들도 되게 있어서 오히려 심심하지 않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 이런 귀걸이 같은 거 하나 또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하나 또 해주면 너무 귀엽다. 짠!
조금 클래식하면서 멋이 나는 데님 셔츠에 이런 그레이 가디건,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면팬츠를 입어줬어요. 거기에 힐을 신어주는 거지. 거기에 이런 벨트는 꼭 필수적으로다가 우리 면팬츠를 또 캐주얼하게 입어야 된다. 젊은 친구들만 좀 입는 거다. 그런 편견을 버려야 돼요. 이 와이드한 면 팬츠에다가 힐을 신어주니까 중성적인 약간은 좀 시크한 그런 매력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옆에 밴딩이 있어가지고 우선 사이즈가 되게 루즈하고 편해요. 원턱이 잡혀 있어서 살짝은 좀 갖춘 듯한 그런 면 팬츠? 힐이랑 같이 매치를 해도 전혀 거부감이 없는 거지. 아, 그리고 살짝 엉덩이에 걸쳐서 입어야 돼. 음, 너무 예쁘다. 전우님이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는 룩이에요. 멋나는 스타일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가디건은 굉장히 노멀한 핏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셔츠 안에 입었는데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 노멀 핏 찾기가 어렵거든요. 기본 가디건. 가디건 걸칠 때도 핏이 이상하면 되게 요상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셔츠에 걸쳐도 툭 떨어지는 핏. 내가 좋아하는 툭 핏. 어, 이거는 진짜 컬러가 그냥 미쳤네. 데님에 그레이에 베이지에 블랙. 진짜 클래식하다. 짠. 어, 얘는 두툼하니. 짠. 어때요? 너무 예쁜데? 정말 스탠다드 핏한, 너무 짧지 않고 너무 길지 않고 요 카라가 있어가지고 우선은 좀 귀엽네. 버튼도 살짝 커가지고 포켓은 여기 하나, 여기도 있어 보이는 룩이에요. 살짝 가디건이 보일랑 말랑. 제가 입은 코트는 네이비 컬러고 요런 소매 포인트들, 요 손등을 살짝 덮는 기장감이고, 돌아볼까? 음, 띠리리 띠리리리리. 따뜻하다. 이게 잠궈도 귀여울 것 같은데? 어, 얘는 진짜 누구나 쉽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다. 짜잔. 절대 부해 보이는 핏이 아니야. 화이트 목폴라 같은 거 입어도 너무 예쁘겠다. 얘가 네이비 코트니까 어, 입었을 때 진짜 핏이 예쁜 애들은 기분을 좋아지게 한다니까. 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주얼한 느낌의 룩을 입어봤어요. 프린팅이 되어 있는 귀여운 티셔츠에 숏한 후드티를 입고 퀼팅 숏패딩을 입어줬어요. 그리고 바지는 sweatpants에 어그까지 신어주니까 아, 이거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인데? 진짜 꾸안꾸의 정석. 저 멀리서 봐도 되게 되게 멋있다, 센스 좀 있다, 그런 느낌의 오늘 소개하는 옷들 중에서 특히나 좀 더 마음이 가는, 사이즈가 우선 되게 루즈해요. 그리고 입었을 때 되게 귀여운 느낌이 좀 물씬 난다고 해야 되나? 이런 후드티나 스웨트 셔츠에도 너무 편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얘는 진짜 실용적인 아이. 이거 연결돼 있는 것처럼 자연스러우면 어떡할 거야? 주머니가 여기도 크게 달려 있어서 딱 손을 넣으면 그냥 너무 귀엽잖아. 그지 않아요? 이 소매 끝은 이런 식으로 단추가 돼 있어서 줄일 수 있고, 저는 블랙 컬러를 입었는데 코디하거나 입을 때 전혀 색깔의 구애를 받지 않아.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패딩? 어 진짜 후드티랑 너무 잘 어울린다. 소매통 여유 봐요. 엄청 여유 있죠? 이너를 두껍게 두껍게 레이어드를 해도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진짜. 음, 나 후드티도 좋아하고 스웨트셔츠도 좋아하고, 그럼 요거 요거 pick pick pick. 되게 가벼운 느낌의 패딩인데 따뜻해요. 그래서 한겨울에는 레이어드 안에 해가지고 두껍게 입으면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이 밑에 스트링을 잡을 수 있거든요. 살짝 이 밑이 벌어지는 게 난 더 귀엽더라고. 이 옆모습에서 봤을 때 이렇게 좀 떨어지는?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요새는 또 sweatpants에 어그 정도는 또 신어줘야 쟤 좀 옷 좀 입는다. 이러고 캠핑을 가도 되고 등하원을 가도 되고 친구들이랑 놀러 가도 되고 제주도 가도 되고 헉, 너무 괜찮은데? 휘뚜루마뚜루 그냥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옷. 기본적으로 생긴 모양 자체가 너무 잘 나와서 십 대부터 사십, 오십 대 언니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얘 잠그면 이렇게 목까지 잠겨요. 띠로리로리 절로 노래가 나는, 어 진짜 어떡할 거야. 너무 이쁘잖아. 강추 강추 또 강추 또 강추 또 강추 또 강추. 짠! 롱 퀼팅 패딩이에요. 여기 퀼팅 맛집이네. <laughs> 그냥 화이트 기본 티셔츠에 요런 데님 청남방을 입고 블랙 스키니에 부츠, 롱 패딩에 또 부츠만한 게 없으니까 우선 이 패딩은 따뜻합니다. 여기는 코듀로이고 여긴 패딩 재질이라서 되게 귀여운 느낌이 딱 드는 제품이거든요. 이 아이도 진짜 너무너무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two 포켓, 쌍포켓, 요 옆라인 포켓, 요 포켓은 되게 넓어요. 여기가 한쪽에만 지갑, 핸드폰, 차키, 화장품 다 넣을 수 있어. 지금 양쪽으로 지금 네 군데나 포켓이 있어요. 가방 안 들고 다녀도 돼. 이게 있을 때는 모르는데 없으면 또 되게 불편하다? 요 윗라인에 있는 요 포켓이 너무 편한 거야. 이렇게 넣으면 귀여운 느낌 두 배, 편안함 두 배. 이 광고 영상 찍어도 되겠네. 루즈하지만 요 어깨 라인이 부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오버핏 사이즈의 코트를 입을 때 어깨가 이렇게 붕 떠버리면 진짜 두 배로 뚱뚱해 보이거든요. 어깨는 또 딱 잡아줘. 여기 핏이나 이 소매통 핏을 넓혀가지고 입기는 너무 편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엄마들을 위한 <laughs> 퀼팅이 돼 있으니까 우선 고급져. 여기도 소매가 이런 식으로 끝 처리가 되어 있고 소매 부분도 길어요. 숏패딩은 후드티랑 같이 좀 캐주얼하게 입어봤잖아요. 얘는 정말 정석으로 한번 입어봤어.
회사 다닐 때도 이렇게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잖아요. 겨울옷은 확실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정말 멋을 부릴 때 입는 막 퍼나 이런 것들이 있고 진짜 데일리템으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또 필요하잖아요. 웬만하면 다 어울리는. 근데 스타일은 또 나쁘지 않네. 백칠십 넘는 언니들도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조금 내가 키가 작다 그러면 <laughs> 숏패딩으로 가는 걸로. 이 무릎 부분까지 오거든요. 백육십 미만 언니들한테는 좀 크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 제가 입은 것은 네이비 컬러고, 어 이거 누가 사서 누가 입어도 만족스러울 것 같은 그런 옷들 있잖아요. 진짜 여기가 딱 그런 옷집이다. 어벙하고 귀여운데 뚱뚱해 보이지가 않아. 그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십니까? 뚱뚱뚱. <laughs> 얼굴이 막 커 보이는 느낌이지만 이번에 또 소개할 제품은 요 니트. 저는 요렇게 데님 셔츠에다가 그레이 니트를 딱 입고 아이보리 코듀로이 팬츠에 어그를 신어줬어요. 또 사랑스러운 머리띠. 얘도 루즈한 느낌이에요. 소매가 요렇게 가오리 핏이라고 하지 우리가. 어깨 라인이 여기 소매까지 쭉 연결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매통 여유가 있어요. 근데 니트가 엄청 두툼한 그런 니트가 아니다 보니까 핏은 가오리인데 딱 팔을 내리면 뚝 핏, 날씬해 보여요. 요 넥 부분이 우선 이렇게 일반적인 니트보다 살짝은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셔츠랑 레이어드하기 너무 괜찮은 거지. 예쁘지 않아요? 셔츠의 니트 코디는 정석 중에 정석, 클래식 중에 클래식. 너무 편하면서 따뜻하면서 소매 끝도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핏이 루즈해요. 너무 또 길지 않고 너무 짧지 않아서 셔츠를 넣지 않고 빼입해도 딱 좋은 기장감이에요. 음. 아, 약간 음대생 느낌 나잖아요. 요런, 요런 니트 입으면 약간 음대생 느낌 나. 여기 이렇게 바이올린 같은 거 딱 이렇게 걸쳐야 될 것 같은, 수줍게 웃는 거지. 홍홍홍홍홍. 노멀 핏인데 살짝 여유가 있는 니트를 찾는다. 여기 있어요. 여기요. <laughs> 여기에 코트를 하나 뭐 걸쳐볼까? 아까 입어봤던 후드 숏코트인데 브라운 컬러를 한번 입어볼게요. 어, 요새 또 내 브라운에 빠졌잖아. 음, 너무 귀엽다. 너무 막 어둡고 너무 밝은 게 아니라 딱 정말 예쁜 고동색의 그런, 이렇게 주머니 넣으면 너무 예쁘지. 그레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음, 이런 느낌으로다가 또 컬러감이 주는 따뜻함이 있어. 약간 좀 귀엽고 따뜻한 느낌? 마음에 드는군. 오늘은 좀 누구나 입을 수 있게끔 노멀하면서도 스타일이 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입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제가 오늘 입었던 아우터가 총 네 가지인데 후드 숏 코트, 그리고 그냥 일반 숏 코트, 퀼팅 패딩 숏한 거 하나, 퀼팅 패딩 롱한 거 하나, 그 네 개를 전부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만 명이 된 지가 좀 됐는데 이벤트를 좀 열어야지 열어야지 하면서도 좀 좋은 선물을 준비하고 싶은 거예요. 누구한테나 어울리고 또 받았을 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걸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는데 진짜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 우. 또 저를 애정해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자부에게 남기는 한마디 길어도 돼요. 어떤 영상이 너무 재밌었다, 이 영상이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 아니면은 이런 영상을 해달라, 원하는 컨텐츠를 적어주셔도 되고, 단 쓴소리, 안 좋은 소리, 나쁜 소리는 마음 한켠에만 <laughs> 제가 보기보다 여려요. 마상을 잘 입는 스타일이라서 또 본인이 입고 싶은 옷도 남겨주세요. 어, 저는 자부가 좋아요. 제가 원하는 건 뭐 숏 퀼팅 패딩이에요. 총 네 분을 선정해서 어, 원하시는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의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으로 여러분의 통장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제 친구가 저보고 춤 좀 연구하라고, 너무 춤이 똑같다. 그래서 이번 노래를, 아, 우리 모닝이가 나중에 커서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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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